오케이, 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원서 읽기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의 아이들이 읽어야 될 것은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글을 좀, 좀 읽어 보이는데 딱 뭔가 그 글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딱 떨어지는 느낌이 사실 잘 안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읽어가면서 이게 무슨 글인지 한번 추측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What is hiding? What is hiding? 우리 제목을 읽을 때 항상 중요하다 했죠. 제목을 읽고 난 다음에 그걸 통해서 어떤 질문을 할 수 있을지, 어떤 생각이 나는지, 어떤 추측을 할 수 있는지 항상 해야 된다는 겁니다. What is hiding? 그러면 what is hiding? 어, what is hiding? What is hiding? 음, hiding이라는 단어를 아는 학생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 hiding이 좀 뭐 어려울 수도 있어요. 사실은 hiding. 음, 왜냐하면 hide, H I D E 거기에다 영어로 I N G가 붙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붙어버리면 다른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hiding이 어렵다고 하면 what, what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What. What은 뭘까요? What은 되게 중요한 건데 우리 항상 육하 원칙에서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런 거를 배우잖아요. 사실은 초등학교 지금 뭐 초등학교 때 일 학년, 이 학년 때도 배우겠지만 영어 시간에서도 그런 거를 배웁니다. 그런 것처럼 what이라는 거는 여기서 주, 중요한 거는 무엇이랍니다. 무엇, 무엇. 그러면 만약에 hiding을 모른다고 해도 중요한 것은 무엇, 무엇이 뭐뭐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막 너무 어려우면 아예 생각하는 것도 싫어할 수 있는데 싫어하면 안 됩니다. 조금이라도 좀 생각할 수 있는 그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What is hiding? 무엇을 hiding 하고 있냐? 그럼 여기서 hiding이 사실 뭐냐면 무엇을 숨, 숨기고 있냐, 무엇을 감추고 있냐 라는 뜻입니다. Can you see? Can you see? 어, 우리 can 배웠죠? Can? Can you fly? No, I cannot. Can't. Can. Can은 뭐뭐 할 수 있다 라는 뜻이죠. 할 수 있니? 너 보는 게? 너 보는 거 할 수 있어? Can you see? Where is it hiding? Where is it hiding? 어? 좀 여기서도 좀 어려울 수 있는데 where? Where는 뭘까? Where?
What을 알았으면 where도 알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이것도 아까 말했듯이 육하 원칙 중에 하나입니다. What은 무엇이라고 했죠. 무엇. 우리 학생들. 근데 where 뭐냐면 어디에 라는 뜻입니다. 어디에, 어디에. 지금 우리 학생들 어디에 있습니까? 집에 있거나 학원에 있거나 학교에 있거나 뭐 놀이동원에, 놀이, 놀이공원에 있거나 뭐 그렇죠? Where? 음, where is it hiding? 어디에다가 그것을 숨기고 있어? What can it be? 그것이 무엇이 될 수 있어? 무엇이 될 수 있어? 그것이. Where is the spider? Where is the spider? 어, 그러면 우리 이거 배웠죠? Spider, spider 많이 배웠죠? 만약에 좀 기억이 안 난다고 하면 다시 돌아가면 됩니까? Spider는 아까 hungry에서 배웠죠? 여기 spider, spider. 누가 배고팠죠? 배고파서 뭐 만들었죠? Spider is making a web. 거미줄을 만드는 게 뭐죠? 거미죠. 거미, 거미. 거미였죠. 돌아가서 Where is spider? 거미 어디 있어? 어디, 어디 있습니까? 거, 거미가. Look and see. 여기 봐봐. Where is the spider? 거미가 어디 있어? Look and see. 봐봐, 여기. Look and see. Where is the caterpillar? Where is the caterpillar? Caterpillar는 애벌레라는 뜻입니다. 애벌레, 애벌레, 애벌레 알죠? 뭐 약간 자벌레나 애벌레나 뭐 이런 조금 나무에 막 이렇게 기어다니는 벌레들 알죠? 뭐 선생님도 초, 초등학교 때 그런 애벌레 막 가지고 노는 거를 사실 좀 좋아하긴 했었습니다. <laughs> 그런 caterpillar가 있죠. Look at see, look at see. 봐봐 한번. I can see the caterpillar. I can see the caterpillar. 그러면 나는 볼 수 있어. 그 애벌레를. 아, 애벌레를 볼 수 있구나. 그렇죠. 왜냐? 우리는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I can see. I can see the caterpillar. 어허, 나온 거네요. 우리가 배웠던 거를 지금 한번 다시 공부하는 거네요. I can see. I can see the caterpillar. Okay. It cannot hide from me. It cannot hide from me. 그것은, 음, 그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여기 있는 caterpillar입니다. Caterpillar. 그 애벌레는 할 수 없어. 어, 여기 나왔죠? Cannot, cannot. 할 수 없어. 근데 뭘 할 수 없냐? 숨을 수 없어. 어디로부터? 나로부터. 숨을 수 없어. 나로부터.
그 애벌레는 나한테서 숨을 수가 없어. Where is the lizard? Where is the lizard? 그러면 lizard는 어디 있어? Lizard는 우리가 뭐냐면 도마뱀이라고 하죠. 도마뱀. 선생님이 뭐 저번에도 말했지만 저는 bearded dragon이라는 드레, 어, 도마뱀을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물론 사막에 사는 도마뱀이라서 조금 다른 종류이긴 한데 그래도 잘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녹화하는 동안에는 지금 이제 밤이라서 애가 자고 있습니다. 다행히 야행성이 아니라서 잘 자고 있습니다. Where's the lizard? 그래서 도마뱀은 어디 있어? 봐봐, 여기 와서 look and see. 봐봐. I can see the lizard. 나 lizard, 나 도마뱀 볼 수 있어. I can see the lizard. 음. It cannot hide from me. 그러면 여기서 it은 아까 말했던 caterpillar일까요? 아니면 lizard일까요? 뭘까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바로 lizard입니다. Lizard. 그 도마뱀은 도망갈 수 없어, 나로부터. Where, where is the moth? Where is the moth? Where is the moth? Look and see. 여기서 좀 어려운 단어가 있는데 moth라는 단어는 나방이라는 뜻입니다. 나방, 나방. 우리 나방 알죠? Where is the moth? Look and see. Look and see. I can see the moth. I can see the moth. It cannot hide from me. 그러면 여기서도 it. It은 lizard를 말하는 걸까요? 아니면 caterpillar를 말하는 걸까요? 아니면 moth를 말하는 걸까요? 뭘 말하는 걸까요? 당연히 moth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moth는 cannot hide from me. 나의, 나, 나한테서 도망갈 수 없어. Where is an ant? Where is the ant? 개미는 어디 있어? Ant는 개미라고 하죠. 개미. Where is the ant? 개미 어디 있어? Look at the sea. Look at the sea. 한번 봐봐. I can see the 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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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개미를 볼 수 있어. 그것은, 어, 또 나왔네요. 그것은 그러면 나방일까요? Lizard 도마뱀일까요? 애벌레일까요? 뭘까요? 바로 개미죠, 개미. 개미는 나로부터 도망갈 수 없어. It cannot hide from me. It cannot hide from me. 있죠? 그러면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이 스토리 같은 경우에 좀 어려운 게 나라는 사람이 나오긴 하는데 나라는 사람이 사람인지 동물인지 사물인지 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잘 뭔지 몰라요. 안 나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what is hiding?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의문문이라는 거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것이에요. What is hiding? Where is it hiding? Where is the spider? Where is the spider? Where is the caterpillars? Where is the lizard? Where is the moth? 이런 것처럼 우리가 의문문들을 많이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자꾸 자꾸 의문문들은 읽어봐야지 좀 익숙해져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부하는 것들은 평서문이라고 합니다. 평서문. 점으로 끝나는 거 있죠. 점으로 끝나는 거. 점으로 끝나는 거는 우리가 평서문이라고 하는데 이 평서문과 이 의문문은 조금 구조가 다릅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여러 번 읽어서 익숙해져야 돼요. 알겠죠? What is hiding? Where is it hiding? 근데 평서문은 I can see the caterpillar. I can see the lizard. 이런 식으로 어, 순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 문장일 수 있어요. 지금 여기 있는 문장 같은 경우에는 글자 수도 상당히 많고 조금 내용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또 다른 한, 한편으로는 좀 상상력을 해볼 수도 있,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내, 나, 내가 혹은 학생이 어떤 이 동물들을 키우는 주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아, 내가 지금 애벌레를 키우고 있고 내가 지금 관찰을 하고 있고 근데 그 애벌레가 자꾸 막 기어가서 도망가려고 해. 제 지금 비어디도 비슷합니다. 아, 저는 막 맛있는 어, 사료도 주고 칼슘도 주고 비타민도 주고 물도 주고 막 이러고 있는데 항상 탈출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 것처럼 내가 만약에 이, 이 글의 어떤 어, 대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mental image를 또 한번 그려본 다음에 그려본 다음에 또 옆에다가 중요한 단어들, 자기가 기억되는 단어들을 한번 적어볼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그럼 지금 여기서 지금 사실 배운 동물들도 상당히 많아요. Caterpillar 배웠지, spider 배웠지, lizard 배웠지, moth 배웠지, 또 뭐 배웠냐? Ant 배웠지, 많이 배웠죠? 많이 배웠죠. 거기다가 뭐 그냥 그것만 끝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방금 말했던 평서문이라고 하는 문장, 문장 끝에 점을 찍어주는 문장을 평서문이라고 하고 문장 끝에 물음표를 해주는 걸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그 의문문도 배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오늘 엄청 많이 배운 겁니다. 박수, 박수 한번 줘야 됩니다. 박수. 자신을 위해서 박수를 한번 쳐주세요. 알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